동두천시의회는 지난 4월 28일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설공사 개통식 현장에 참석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8일 의회 2층 본회의장에서 제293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11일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대비를 위해 동두천시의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동두천시의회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동두천시는 총 사업비 100억 원을 투입해 도로 개선을 위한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설 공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시의회는 지난 4월 28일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설 공사 개통식 현장에 참석했습니다.
지난 4월 28일 이성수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최용덕 시장 및 시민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설공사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동두천시는 경과보고를 통해 지난 2017년 8월부터 국비 50억과 시비 50억을 투입해 도로 선형 개선을 위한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설공사를 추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설공사를 통해 기존의 도로폭이 협소하고 노면이 불량해 사고 위험에 노출되었던 도로가 개선되었으며 시민들은 안전하게 도로 및 보행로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성수 시의회 의장과 최용덕 시장은 공사 관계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함과 동시에 안흥마을 진입도로 개통이 새로운 지역 발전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희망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안흥마을 도로의 어떤 선형 개선을 통해서 어떤 시내와의 어떤 격차를 좀 줄이는 오늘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안흥마을에 더욱더 많은 번성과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제293회 임시회가 8일부터 22일까지 총 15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집행부 발의안건과 의원 발의안건, 제2차 추가경정 예산안이 심도 있는 검토를 통해 최종 의결됐는데요. 제293회 임시회 현장 소식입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제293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를 지난 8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8일부터 22일까지 총 15일간의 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8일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으로 총 28건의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 및 질의 답변을 진행했으며 11일부터 12일까지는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대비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하고 결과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2일에는 2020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토론 및 의결 등을 끝으로 임시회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14일부터 21일까지는 예산결산 특위 활동으로 인해 휴회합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11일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대비를 위해 동두천시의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11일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대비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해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대비함과 동시에 현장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 및 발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현장 방문 대상은 소요동 행정복지센터 등 19개소로 확인반을 편성해 방문했습니다. 확인반은 이성수 동두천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최금숙 의원, 김승호 의원, 정계숙 의원, 김은호 의원, 박인범 의원, 정문영 의원 등 7명의 시의원과 의회 사무과 9명 등 총 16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오전 못골 생태공원을 시작으로 소요동 행정복지센터와 소요 별앤숲 테마파크, 상상공작소, 박찬호 야구공원 조성사업, 소요산 JC 연결교량 설치 공사 현장 등 19개의 현장을 순차적으로 방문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2020년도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함으로써 추진 현황과 향후 계획을 점검했으며 이를 토대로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대비 주요 사업 현장 방문 결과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